네, 오 분 경제학입니다. 어, 이번 동영상은요, 그 김정원 그 차트의 기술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을 제가 기술적 분석이랑 관련된 책은 시중에 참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참 보면 내용들이 뭐 화려하고 좋은데요. 제가 김정원 씨 차트의 기술이 십 년 전에 나온 책, 이 책을 왜 좋아하냐면 약간 그 뭐라고 할까요? 그 옛날 십 년 전에 뭐 경제학 원론 책을 보는 그런 느낌? 체계적으로 정리가 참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기술적 분석에 관련된 기초를 쌓기에는 좋은 책을 생각하고요. 그리고 박경철 씨도 시골에서 아시죠? 어, 그분도 추천한 책 중에 하나예요. 상당히 내용이 좋습니다. 그 한 그 주식 관련해서 업, 업종에 종사했던 한 분 경험이 잘 살려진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면 하겠습니다. 자, 일목균형표입니다. 자, 시간적 관점이 되게 중시하는 어떤 기술적 지표 중에 하나인데요. 현재 주가를 전환선 기준선을 중심으로 현재의 주가의 과거 후행 span과 미래 선행 span을 서로 연결한 하나의 차트가 이루어지는, 한마디로 시간의 연속성을 굉장히 중시하는 그런 어, 지표죠. 자, 구성도 이렇게 있고요. 구성입니다. 그러면 자, 한번 볼게요. 이게 이게 지금 그 미래세 대우 미래증권사 그 프로그램인데, 그 주식거래 프로그램, 여러분도 쓰시는 주식거래 프로그램 보시면 지표를 보면 일목균형표가 나와 있어요. 그걸 이렇게 펼쳐보면 이런 형태로 모양이 나오거든요. 자, 여기 아까 전환선 기준선이죠. 두 개가 전환선 기준선. 기준선이 되게 중요, 기준선이 되게 중요하죠. 기준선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니까. 그리고 선행, 선행, 후행, 여기가 바로 구름대입니다. 요, 요, 요거, 요거. 요 선행 span과 후행 span의 차이, 요 차이, 차이를 이렇게 표시한 요거랑 선행 span, 선행 스, 여기 후행 span 이죠. 선행 span 원이 여기입니다. 원, 선행 span 원, 이를 요렇게 직선 연결한 게 바로 구름대입니다. 요 구름대 안쪽이 중요하니까 잘 보시고요. 하여튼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전환선이란 건 그 뭐 단기 이동 평균선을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기준선은 중기 이동 평균선인데, 전환선은 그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 간 힘의 균형, 기준선은 그 시세의 방향성과 가격의 저항선, 지지선 이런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 후행 span은 현재 주가를 뭐 하나 미루, 구간 뒤로 미룬 거고, 선행 span은 현재 주가를 일정 앞으로 미래로 앞당긴 겁니다. 그리고 후행 span의 의미는 이십육 일 기준선 주기가, 그러니까 시간 이십육 일이 어찌 보면 후행 span이 하나의 파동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걸 너무 이렇게 깊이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이걸 어떤 주가 투자할 때 활용할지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이게 지금 음, 좀 제가 이 그림이 조금 안 보이시는데, 여기 매도 국면이 언제냐면 이 기준선이 중요하죠. 기준선 중요한데 이 전환선이 기준선을 치고 밑으로 내려가 버렸죠. 밑으로 내려가는 이 순간 전환선이 기준선을 밑으로 떨어져 버렸죠. 이게 전환선 여기인데 기준선 밑으로 떨어졌죠. 요 순간 데드 크로스 순간을 매도하셔야 돼요. 뚝 떨어지잖아요. 그죠? 언제 매, 매수를 하냐면 지, 지지선, 예, 여기 전환선이 지금 저기 기준선을 올라가, 올라탔죠. 기준선, 이 전환선이 기준선 올라탔을 때, 기준선 여기 있는데 전환선 여기 위에 있죠. 요때 매수를 하라라는 하나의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기준선이 하나의 저항선이 되고 있죠. 주가가 여기 밑에 있는 주가가 이 저항선, 기준선이라는 저항선 못 뚫고 올라가고 있죠. 지금요. 이 저항선이 되고 이 부분은 이제 약간 지지선 역할을 해주는 거죠. 예? 이 기준선이 주가가 떨어지지 못하도록 지지선 역할을 좀 해주고 있죠. 그죠? 근데 이거는 탄력을 못 받고 계속 떨어지고 있죠. 여기서 한 번 더 데드 크로스가 났죠. 전환선이 기준선 밑으로 딱 떨어지면서 다시 주가가 확 떨어지면서 이 기준선이 다시 저항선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일목균형표를 보면 가장, 가장 단순하게 주식의 매도 매수 타이밍을 결정하는 그 순간이 뭐냐면 전환선이 전환선이 이 기준선을 탁 치고 올라갈 때, 예? 이렇게 매수금이 탁 치고 올라갈 때, 여기 전환선이 지지선, 전환선이 지지선을 기준, 아, 저항선이, 아니, 전환선이 이 기준선을 치고 올라갈 때, 요때가 바로 매수 국면이라는 거죠. 주가 관계에 대한 신뢰도인데, 이렇게 하면 이런, 음, 이 기준선이, 아니, 전, 이런, 이런 일목균형표 주가의 관계에 대한 신뢰도 어느 정도까지 있냐라는 거죠. 정말 이 일목균형표의 어, 전환선이나 기준선, 이게 과연 주가의 관계에 대한 신뢰는 어느 정도 있을까를 보면, 잘 보세요. 여기 역전 발전 시점이죠. 이게 기준, 그러니까 이게 여기 보면 전환선이 이제 기준선을 밑으로 가면서 주가는 기준선 여기인데 전환선이 밑으로 떨어지면서 주가가 하향하고 있죠. 하향 이동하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죠? 보세요. 그죠? 그죠? 계속 하향. 그러니까 역전 발전 현, 역전 발전 시점에서는 현 주가가 기준선보다 아래에 있게, 아래에 있게, 기준선 아래에 있고 기준선이 계속 하향 이동하죠. 이러면 이게, 아, 이 기준선이나 전환선의 그, 그 움직임이 진짜 기준선, 그러니까 주가의 흐름과 진짜 관계가 있구나라는 신뢰도를 보이는 중인데, 완벽한 신뢰도는 아니지만 어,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다는 거죠. 그림을 보시면. 그리고 이런 경우도 이게 전환선이 기준선을 타고 올라가면서 주가도 계속 상승하잖아요. 어느 정도 선까지.
응? 한 이, 삼 개월 상승했네요. 그죠? 신뢰도는 어느 정도 있다는 거죠. 일목균형표 하나의 뭐 어떻게 마케팅 기법일 수도 있는데 전혀 어, 엉뚱한 그 이상한 기법은 아니란 겁니다. 이걸 보면서 자, 기준선 방향성이 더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기준 전환선이 기준선을 밑돌더라도 기준선 움직임이, 그러니까 전환선이 밑에 있어요. 이거 보면 거의 다 치우는데 전환선이 밑에 있지만 밑에 있지만 이 기준선보다 전환선이 밑에 있지만 기준선의 방향성이 쭉 상향이면 언젠가는 치고 여기가 확 올라간다는 거죠. 한 번 정도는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는 시험이 있다는 거죠. 근데 물론 이게 어느 정도 장기간까지 볼 필요 없어요. 계속 보다가 자기 주식 다음에 타이밍을 잡고 그때 들어가라는 거죠. 기준선의 방향을 보고.